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포인트모바일 되겠고요. 코드번호 318020 되겠습니다. 오늘 4월 30일 오전 11시 39분 지나고 있고요. 현재 0%대 보합권이죠. 23,550원 선 기록하고 있네요. 일단 아마존 실적 발표를 했어요. 어마어마하게 지금 성장세가 나온 것 같은데, 아마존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들도 좀 많이 발표를 한 것 같거든요. 애플, 페이스북, 그리고 아마존, 이렇게 아마존, 영어 잘하는 척 한번 해봤습니다. 어쨌든 그러면서 미국 지수는 좀 상승을 했는데 국내 지수는 지지부진합니다. 지지부진하고 짜증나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주식 자체가 국내 주식장은 참 상황이 안 좋습니다. 나중에 잘 되려고 하겠죠. 나중에 잘 되려고 한다고 그냥 행복 회로를 굴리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애플 여기 보시면 페이스북 깜짝 실적이라고 나오고 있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 일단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가 조금 아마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시장 전망치를 훨씬 웃돌아서 광고 매출도 오르고 여러 가지 상승을 한 거를 보여줍니다. 근데 오늘 포인트 모바일이 거기에 힘을 입었는지 어쨌는지 좀 시초가에 이렇게 확 떴었죠. 근데 그대로 무너져 내렸거든요. 이게 참 증시, 삼성전자도 아니고 증시 영향을 많이 받는 건지 아니면 그냥 장단을 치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올랐다는 건 매수가 들어왔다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 정도 4%를 먹고 나왔다라는 뜻이 되는데, 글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기분이 좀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기분이 안 좋다는 게 제가 여기에 투자를 해서 지금 주주라서 기분이 안 좋다기보다는 올려줄 거면 좀 갖고 가가지고 다른 좀 저점대를 좀 높여줬으면 좋을 텐데 지지부진하게 끝낼 거면 참 아쉽죠. 어쨌든 아마존 실적 발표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보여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사실 저도 확답은 할 수 없지만 중요한 것은 앞으로 얼마나 이제 포인트 모바일에서 또 다른 공시가 나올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도 최근에는 공시가 좀 있었어요. 그쵸? 공급계약 체결하면서 슬슬 조금 시동을 거는 게 아닌가 싶은데, 일단 4월 28일 날 스웨덴 및 기타 유럽에 PM5 링스캐너 OEM 공급 계약을 했어요. 그리고 무상증자 계획이 나왔었고, 또 한국 야쿠르트의 현장 판매 결제용 단말기를 또 그 공시가 떴었고, 지금 매출액의 한 28%, 30% 가까이는 좀 채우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포인트 모바일 기업 설명회를 개최를 하네요. 4월 30일인데 이미 끝났겠죠. 끝났겠고, IR 협의회 스튜디오 기업 설명회, 당사 사업 소개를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IR 자료 게재를 했다고 하니까 이거는 한번 안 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 동영상을 편집 중이라고 아직 안 빠지네요. 아직 안 빠지고, 포인트 모바일 기업 설명회 보신 분들이 또 글 많이 남겨줬을 것 같은데, 근데 보통 설명회 때는 조금 오르거든요. <laughs> 근데 좀 빠지니까 답답합니다. 답답하고, 개인적으로는 좀 아마존 때문에, 아마존 때문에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아마존이 사실 공시를 내지 않거나 지분 관계가 얽히지 않으면 좀 빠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게 참 안타깝습니다. 아마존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오른 것도 이제 이게 오르지 않는다면 좀 재료 소멸에 가깝나? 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리고 지금 뭐 성장률이 좀 크다고 이야기가 나왔는데 아직까지 뭐 정확한 수치를 제가 보진 않았기 때문에 뭐 이거는 확실하다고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제가 눈으로 보고 다음 주에 다시 말씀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 어쨌든 포인트모바일 뭐 재료는 좋고 성장 가능성은 있다는 것 정도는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좀 꾸준히 살펴볼 테니까요. 포인트모바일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댓글 달아주신 분 바다의 유니콘님 꾸준한 분석 감사드립니다. 아마존 실적 잘 나왔는데 그러게요. 좀 오늘은 좀 상승기를 타기를 바랬는데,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아마존 관련주에서 그냥 아예 제외가 되는 건가 싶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이게 주가가 탄력받기가 참 힘들어지는데, 어쨌든 5월, 6월, 5월달, 6월달까지는 좀 기다려 봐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꾸준히 살펴볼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AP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 검색해보시면 그 용재난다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여기 딱 들어가 보면요. 자, AP투자연구소 여기 홈페이지입니다. 여기 라이브 되어 있죠. 무료 추천 종목 2021년 눌러볼게요. 눌러보시면 이렇게 매일매일 쭉 이렇게 1, 2, 3, 4, 5 밑에 있죠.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관련 무료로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보면요. 자, 뭐 아침부터 아침 7시네요. 아침 7시부터 일찍 일어나셔가지고 미국 증시, 뭐 다우, 나스닥 지수, 시황 같은 거 다 설명해 주시는 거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 외에도 뭐 물가지수라던가 생산 물가지수의 상승률이나 국내 증시 흐름과 강세 이런 것까지도 다 말씀해 주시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동시호가 상황도 다 말씀을 해주시고, 자, 아침 9시가 시작이 되자마자 한세 예스홀딩스 그리고 아이진 1차 목표가 손절가, 1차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다 두 종목 추천해 주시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무료 추천주 아이지 1차 목표가 아이진 1차 목표가 돌파 추가 상승 중입니다. 여기 4월 10일 오늘이죠. 9월 9시 6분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거든요.
1차 목표가 달성 이후 상승 중 아이진 수익 축하드립니다 까지 말씀 주시고, 그리고 한세S24 홀딩스 또 1차 목표가 달성했다는 거 바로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두 종목 추천해서 두 종목 모두 수익을 냈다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추격 매수 또는 많은 돈으로 따라하지 말라고도 되어 있죠. 돈을 버는 목적이 아닌 단타의 개념과 자기주도 학습을 위하여 진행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데이성 단타, 그러니까 하루 그날 사서 그날 파는 거기 때문에 손이 느리신 분들은 따라하지 마시고 관망하라고 말씀해 주시죠. 그리고 여기 관련해서 VIP 이벤트도 있네요. 이런 것도 있고, 또 쭉쭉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지금 시간대별로 꾸준히 다 댓글 남겨주시는 거 보실 수 있거든요. 저번 주 금요일 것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또 무료 추천 나갔던 거 또 수익 달성했고, 이거 상한가를 달성했었네요. 저번 주 금요일. 네, 이런 것들 다 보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식 관련해서 혹시 내가 무료로 추천 종목 같은 거 좀 받아보고 싶고 무료로 어떤 도움을 좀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김용재 소장님이 직접 진행하시는 무료 추천 종목 혹은 이런 VIP 프로그램까지 전화해보시고 또 좋은 조언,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